입니다. 안쪽부터 육 번 럭키 프랭크, 외곽에 십일 번 관악산 레오, 그리고 한가운데 칠 번 문학 홀리데이와 십 번 투혼 특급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중위권에서는 오 번 현구채까지, 안쪽 육 번 럭키 프랭크, 이렇게 여섯 마리가 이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문학 홀리데이와 바깥쪽에서 두 마리, 십 번 관악산 레오 바깥쪽 오 번 영원빅맨 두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질 듯 안쪽에 십일 번 관악산 레오가 버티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오 번 영원빅맨이 반마신차까지 추격합니다. 안쪽 십일 번 관악산 레오 바깥쪽 결국 역전에 성공하는 오 번 영원빅맨입니다.
일 번 캡틴 찰리, 그 뒤 중위권 사 번 블랙볼트, 뒤를 따라가는 육 번 월드 위너스맨, 안쪽에 오 번 쿨러닝과 바깥쪽에 팔 번 청마황후, 그 뒤 후미에는 십 번, 뒤따르는 구 번 희망캔디와 김혜선 기수입니다. 바깥쪽 사 번 블랙볼트와 진겸 기수, 육 번 월드 위너스맨 박재희 기수, 안쪽에서 따라가는 오 번 쿨러닝, 그리고 십 번 베스트챔프와 이 번 아무르입니다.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안쪽에 있는 칠 번 스텔스 모드 여전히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 팔, 육 번 월드 위너스맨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백 미터 남았습니다. 칠 번 스텔스 모드, 육 번 월드 위너스맨 바깥쪽과 안쪽에서 육 번 월드 위너스맨 역전승, 그리고 결승선
최강자 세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최외곽 십일 번 트리스탄 왕자가 강공을 펼치면서 선두 자리를 잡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비상데이, 바깥쪽으로는 구 번 테마 탄생, 여기에 삼 번 서울 최강자가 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십일 번 트리스탄 왕자, 바깥쪽 구 번 테마 탄생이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반마 신차로 사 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테마 탄생 여유있게 삼, 사마신 앞서 있습니다. 구 번 테마 탄생과 격차를 좁혀 나오는 바깥쪽 육 번 퍼지킹입니다. 여기에 칠 번 에클레어 파워도 바깥쪽 취패나면서 이, 삼 위권에서 접전이 펼쳐집니다. 구 번 테마 탄생은 단독 선두, 이 위는 육 번 퍼지킹, 바깥쪽 칠